안녕하세요, GameDO의 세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언박싱할 제품 닌텐도 투디에스 엑스엘을 들고 왔는데요. 이 닌텐도가 이 스위치는 정식 발매를 안 하고 이 생뚱맞게 이게 나왔어요. 뉴 닌텐도 투디에스 엑스엘 한일 동시 발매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일에 무려 한일 동시 발매를 했습니다. 당혹스럽죠? 아니, 저는 닌코가 철수한 줄 알았어요. 닌텐도 스위치 아직 정식 발매 예정도 없어요. 예정도 없는데 얘는 무려 동시 발매야 또. 그러니까 이게 뭔 황당한 일이냐고. 뭐 여튼 바로 언박싱에 들어가도록 하죠. 일단 박스를 좀 볼게요. 이게 엑스엘 사이즈의 대화면하고 3DS 소프트웨어를 투디로 플레이 할 수 있다. 에이씨 어댑터는 별매입니다. 여전히 별매라고 나와 있어요. 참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대단해. 어, 대단해 이 닌텐도. 닌텐도 대단해. 아니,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 처음 사는 사람들, 뭐 우리 우리들이야 뭐 이거 여러 대 사니까, 처음 사는 사람들은 도대체 충전 어떻게 하라고. 사라는 거 아니야, 이거. 별매 어댑터를. 게다가 무슨 유에스비 씨 단자나 이런 것도 아니어가지고 자기들 또 자기들 전용 어댑터야. 그걸로 충전할 수밖에 없어요. 사야 돼요 무조건. 어쨌든 뒤에는 이제 엑스엘 시리즈 중 최경량이라고 써있어요. 그만큼 이제 3DS 엑스엘보다 훨씬 더 가볍다는 거죠. 뉴 닌텐도 3DS 엑스엘이 국내 정식 발매됐을 때 이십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제 투디에스 엑스엘은 십육만 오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제일 싸요. 쓰리디 기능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걸 사면 되겠죠. 저희가 두 가지 색상 다 준비했어요. 일단 두 가지 색상 나왔는데, 하나는 블랙, 블랙 turquoise고 하나는 화이트 오렌지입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블랙으로 까보죠. 아, 화이트로 까볼까요? 아, 블랙으로. 아. 이거 이런 것도 선택장애가 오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까보면 굉장히 단, 단순하게 돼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딱 열어보면, 오, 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한번 보죠. 음, 그냥 본체 하나 딱 들어있어. 본체 하나 딸랑 들어있어요. 뭐 딱히 뭐 언박싱이랄 것도 없는 거예요. 어, 쏙 빠지네. 에이알 카드. 에이알 카드는 뭐 에이알 카드 쓰나? 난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네, 어쨌든 에이알 카드가 있고, 그리고 간단 시작 가이드라고 해서, 야, 이거 뭐야? 충전하기가 있어. 충전 어떻게 하는지 써 있어. 어댑터도 안 넣어줘 놓고. 골 때리는 애들이 하여튼. 설명서라고 참 이것도. 아, 자, 어쨌든 자, 돼 있으니까 이제 중요한 닌텐도 투디에스 자, 봅시다. 보면, 어허, 오, 잠깐만. 야, 이거 뭐지? 오, 생각보다, 오, 생각보다 예쁜데? 오, 야, 이거 봐라. 오호, 오, 생각보다 예쁘네요. 오, 생각보다 예쁘네, 진짜. 좀 조악할 줄 알았거든요. 그다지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어, 생각보다 예쁘네요. 블랙이, 블랙 turquoise가 약간 성인분들이 쓰시기엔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예쁘잖아요. 이거는 좀 유아나 어린애들이나 아니면 좀 여성분들 좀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약간 성인 남성이 들고 있어도 무리가 없는 디자인입니다. 예뻐요. 이쪽에 닌텐도 로고가 있네요. 닌텐도 로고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리고 위에 경첩이 생겼어요. 이 힌지, 힌지가 생겼습니다. 원래 이게 없죠? 원래 닌텐도 쓰리디에스는 없어요. 상당히 가벼워요. 자, 크기를 보시면 훨씬 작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훨씬 더 작아지고 무게도 이게 육십 그램 정도 더 가볍습니다. 뭐 거의 비슷하죠, 사실. 윗면 디자인은 위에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닌텐도 쓰리디에스 비교를 해보면 이거 보십시오. 지금 보시면 크기는 거의 비슷해요. 크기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위에다 올려놓고 봐도 참 가볍고 경량화된 제품인 걸 알 수가 있다. 일단 그렇게 알 수가 있겠죠. 비타 가져왔습니다. 비타인데 뭐 비타랑도 이렇게 보면은 뭐 비타랑도 거의 비슷해요. 크기는. 그죠? 스위치랑도 비교해보면 뭐 스위치는 무조건, 무조건 클 수밖에 없죠. 훨씬 더. 뭐 스위치랑 비교했을 때도 한 이 정도 크기다. 근데 확실히 저는 휴대기는 저는 아직까지는 쓰리디에스라고 봐요. 닌텐도 이거, 이거 되게 좋긴 한데 너무 커요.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해 나는. 그래서 아직도 저는 쓰리디에스를 많이 하거든요. 어쨌든 자, 열어보죠. 열어보면 자, 오호, 자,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여기서 우리가 걱정되는 게 있어요. 과연 아이피에스 패널일까 티엔 패널일까? 좀 걱정되죠. 딱 보시면 어, 이, 이 플라스틱이 광이 없는 플라스틱이죠. 그리고 한 가지 좀 특이한 게, 원래 이쪽에 쓰리디에스 이쪽에 쓰리디 기능을 할 수 있는 이 스위치가 있었죠. 이게 스위치라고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위아래로 하는. 그리고 이쪽에는 볼륨이 있었죠. 근데 둘 다 없어졌죠. 둘 다 없어지고 전면에는 완벽하게 화면만 나오게끔 디자인 구성이 돼 있어요. 왼쪽에 볼륨 버튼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줄이고 켜고 할 수 있겠죠. 어, C스틱, C스틱이 생겼습니다. C스틱. 이 모넌 할 때 좀 쓴다 그러는데, 이거 뭐 앵글 돌릴 때 카메라, 근데 좀 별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트엘, 제트알 버튼, 여기 제트엘, 제트알 버튼이 생겼습니다. 여기 위에 이거 조그맣게 있죠. 아래에 홈 버튼을 놓았잖아요. 여기 쪽에 홈 버튼이 있었잖아요. 근데 홈 버튼이 없어졌어요. 여기 있던 거를 여기로 옮겼어요. 여기 길이를 조금 줄이려고 여기 있던 거를 여기로 옮겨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전원 버튼 있죠. 전원 버튼 이거는 거의 비슷한 구성이고요. 이쪽에 터치펜이 있어요. 터치펜이 있는데, 어우, 뭐야 이렇게 작아. 어, 그립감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너무 작다. 이거 완전 이거 애기들 쓰라고 <laughs> 애기들 쓰라고 준 거 아니야? 이걸로 뭘 써 이걸로. 어, 너무 작은데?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에 이게, 이게 뭐냐? 오, 이거 뭐야? 이거 고무잖아. 어, 이렇게 여기 게임 카드 슬롯인데, 어, 여기다가 이제 게임 카드 넣는 거예요. 게임 카드 넣는 슬롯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어, 되게 조악하다. 이거 뭐야? 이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넣어야 돼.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막 접혀 이렇게.
이게 넣을 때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이거를 빡 빼고 잡고 이렇게 넣어야 돼. 되게 불편해 이런 게. 아, 저는 이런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쨌든. 그리고 여기 옆에 메모리 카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사 기가짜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사 기가. 자, 들어있고 이거 닫아볼게요. 아우, 이건? 이건 좀 아니다. 스피커가 원래 여기 있었어요. 원래 여기 달려 있었는데 스피커 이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여기 좌우 사이드로 이쪽에 이쪽에 소리가 나오게 옮겨졌어요. 이거는 뭐 크게 유의미한 변화라고 뭐 보기는 어렵고요. 제가 봤을 땐 여기 위에를 좀 디자인적으로 깔끔하게 보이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디자인은, 디자인은 괜찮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3DS 엑스엘이 더 좋아요. 힌지 부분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런, 이런 걸 좀 깔끔하게 이렇게 매끈하게 하는 게 좋아서. 자, 전원을 켜봤는데요. 티엔이네. 티엔 패널 걸렸네. 에이. 티엔, 티엔입니다. 티엔. 근데 그립감은 괜찮네. 음. 마이크는 여기 있어. 카메라가 원래 여기 달려있었잖아요. 근데 카메라 여기 내려갔어요. 스크린은 하, 뭐 워낙 저가형이니까 쓰리디에스도 뭐 해상도가 워낙 낮아서 눈 아파요, 게임 하다 보면. 근데 워낙 게임들이 재밌으니까 뭐 하는 거죠. 이게 티엔 패널이다 보니까 시야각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게 옆에서 보면 거의 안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 차이가 있어요. 이게 구형 투디에스는 3DS 전용 게임은 안 돌아갔어요. 근데 얘는 3DS 전용 게임도 돌아갑니다. 아, 이게 팩을 넣으려면 보세요. 팩을 넣으려면 이걸 이 밑으로 당겨서 넣어야 돼. 이게 뭐냐고. 어? 아, 무슨 장난감도 아니고. 아, 이거 거꾸로 넣었네 또. 이렇게 넣는 거잖아. 네, 맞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아우, 닫아야 됩니다. 야, 이게 뭐야? 예? 이게 뭐냐고. 씨. 흔들흔들거리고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씨. 아이고, 품질은 뭐. 네, 진짜 싸니까 이해를 하지. 네. 뭐야, 사운드 최대로 큰 거, 킨 건가? 아우, 사운드도 작아. 기존 거에 비해서 사운드 작은 것 같아. 그래서 뭐 그래픽은 뭐 기존 쓰리디에스랑 3DS 엑스엘이랑 비슷하다. 근데 쓰리디 기능이 빠졌다. 근데 이상하게 나는 그래픽이 더 안 좋아 보이네, 이걸로 보니까. 왜 그럴까? 왜 그렇게 느껴질까? 어린애들이 이 기존 쓰리디에스를 플레이할 때는 어린애들이 이 팩이 이렇게 여기 노출돼 있으니까 이걸 누르는 경우가 막 눌러서 빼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기도 모르게 눌려가지고 빠진다든지 뭐 그런 식의 실수들이 나오니까 이거는 약간 커버를 씌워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커버를 이렇게. 근데 이 디자인 자체는 커버를 이렇게 씌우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이게 노출이 안 되니까 훨씬 더 디자인적으로 아름답고, 저는 뭐 그다지 크게 이 제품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끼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닌텐도 쓰리디에스의 쓰리디 기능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디자인적으로나 가볍게 들고 다닐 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 오픈한 김에 이 색상도 보여드릴게요.
자, 화이트. 어, 잠깐만. 오호. 오, 오, 화이트. 어, 화이트. 어, 예쁜데? 음, 화이트. 블랙이 있고 화이트가 있죠. 화이트. 오, 예쁜다. 예쁘다. 화이트 오렌지. 장스님은 이 화이트가 낫다고 하시네요. 근데 좀 때가 낄 것 같긴 한데 이건 좀 조심해야겠어요. 때가 좀 낄 것 같아요. 열어보면, 어허, 이 아이폰 보는 것 같다. 아이폰 화이트. 버튼 오렌지죠? 여기 이건 화이트로 돼 있어요. 홈 버튼이랑은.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저 얘, 얘는 위에 티엔티엔 걸렸잖아요. <laughs> 얘는 과연 아이피에스일까? 긴장됩니다. 아이피에스 해야 될 텐데 하나는 아이피에스 걸려야지. 근데 딱 봐도 티엔 같다? 뽑기 실패. 티엔입니다. 하, 이게 참 뽑, 얘네 닌텐도가 이런 게 문제야. 뭐 뽑, 세상에 뽑기로 해놨어, 뽑기로. 근데 티엔 패널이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투디에스 엑스엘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는 거잖아요. 사실 디자인은 뭐 블랙이 좋냐 화이트가 좋냐, 이거는 예전부터 닌텐도가 장사하던 수법이었어요. 이 뭐 다양한 디자인, 다양한 한정판들, 무슨 피카츄 에디션이니 파이어 엠블럼 에디션이니 이런 거 보십시오. 이런 거, 이거 다 이거 제가 이거 일본에서 사온 겁니다. 이거 데코 커버 한국에 안 팔아서. 한국에 팔긴 했었는데 이게 지금도 파는지 모르겠어요. 일본 가갖고 일본 여행 갔다가 이 보이길래 사왔거든요. 어쨌든 뭐 이런 거 장사 잘하잖아요, 닌텐도가. 어댑터도 기본적으로 안 껴주는데. 에? 총평을 해보면 가벼워졌다, 첫째. 그리고 두 번째, 닌텐도 쓰리디에스 전용 게임도 플레이가 가능해졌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커버가 생겨서 팩이 빠질 위험이 없다. 굳이 쓰리디 기능 필요 없는 분, 없는 분들이 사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 가격이 더 싸니까요. 어, 투디에스 엑스엘 언박싱 해드렸고요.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죠. 감사합니다.